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아, 또 이런 일이 벌어지네요. 이재명이 1심에서 징역형을 받았던 걸 2심에서 무죄를 받았는데요. 이번에는 김만배입니다. 김만배가 1심에서 유죄 받았던 것을 2심에서 무죄를 받았습니다. 성남 도시개발공사라고 있죠. 이 조례를 만드는데 뇌물을 먹였거든요. 그래서 결국 대장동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사전 작업을 했거든요. 누가? 김만배가. 그게 1심에서는 뇌물 혐의로 징역 2년 6개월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게 지금 무죄가 된 겁니다. 와, 정말 대단하네요. 당시 성남시의회 의장, 이 사람은 징역 4년 6월을 받았었거든요. 야, 그런데 말이죠. 이 사람도 무죄를 받았습니다. 징역 4년 6월이 징역 0으로 바뀌었습니다. 김만배는 징역 2년 6월이 징역 0으로 바뀌었습니다. 얘들 징역 좀 살았거든요. 구속돼가지고. 그건 국가에서 돈 다 물어내야 됩니다. 만약에 대법원에서 확정되면. 꽁지역 살았으니까. 야, 참. 얘들은 말이죠. 재주가 있으니까. 권순일을 구워 삶던 재주가 있으니까. 유창훈을 구워 삶던 재주가 있으니까. 이번에도 서울고등법원 정재호 판사부터 시작해서 최은정, 이예슬 판사 또 무죄 줬죠. 이번엔 수원고등법원이야. 이재명한테 무죄를 준 건 서울고등법원이었는데 이번엔 수원고등법원 제2-3 형사부. 이게 지금 무슨 문제가 있냐면, 과거에는 이제 재판장이 고등부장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옆에 그를 도와주는 고법 판사가 있었는데, 지금은 대등재판부라 그래서 고만고만한 애들끼리 세 명이 재판을 해요. 고등부장 승진제도가 없어졌거든. 그거를 김명수가 없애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50대 초반, 40대 후반 이런 사람들이 대개 이 고등법원에 재판을 맡아요. 근데 거기가 가장 대표적인 전교조 세대죠. 그런 영향이 있는 것이 아닌가. 아니, 지방법원에서 말이죠. 죽어라고 재판해가지고서, 아니 그 사람들은 그러면 엉터리 판사입니까? 김만배한테는 징역 2년 6월, 최윤길한테는 징역 4년 6월을 때렸는데 그게 무죄랍니다. 와, 김만배가 이거 국토부 장관 되는 거 아니야? 최윤길 성남시 의회 의장. 야, 이 사람이 이제 국회의장 되는 거 아니야? 하지 말라는 법 있어요? 아니에요. 쟤들은 대장동 사업을 완벽하게 해낸 애들이에요. 대장동 그냥 그 수많은 돈을 소리도 없이 먹는 애들이에요. 야, 대한민국 정말 이 한람의 권력자를 완벽하게 끼고 하면 전혀 탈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은 아닌지 참 기가 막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물론 우리가 이 기록을 본 건 아닙니다. 저도 뭐 이 사건에 대해서 1심 판결 기록을 본 건 아니죠. 수사 기록을 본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어쨌든 이 유명한 사건이고 김만배가 성남시 의회 의장한테 로비해가지고 성남도시개발공사 조례를 대장동 사업에 유리하도록 바꿨다는 것이고 이게 이재명과 관련돼 있는 것이고 그래서 엄청 유명한 사건이고 그렇기 때문에 1심에서도 당연히 여기 대해서는 주의를 기울여서 재판을 했을 텐데 이걸 이렇게 뒤엎어버리면 2심 판결 할 필요 없잖아요. 그냥 고등법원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정말로 너무나 너무나 이상한 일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법부 이거 믿을 수 있습니까? 더군다나 이재명이가 지금 대통령이 될지도 모르니까 혹시 거기에다가 오퍼를 보내는 건가요? 나도 당신 편이다. 그런 거는 아니겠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저는 이 뉴스 속보를 보고서 와, 이거 눈을 의심하게 됩니다. 지금 보도 내용을 보면 말이죠. 이렇게 나옵니다. 대장동 개발 사업과 관련해서 성남도시개발공사 설립을 도와달라며, 그렇죠? 당시 성남시 의회 의장에게 청탁하고 뇌물을 준 혐의로 기소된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가 2심에서 무죄 선고를 받았습니다. 청탁하고 뇌물 준 건데 수원고등법원 제2-3 형사부는 8일 뇌물공여 혐의로 기소된 김만배 씨에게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또 김 씨로부터 뇌물을 받은 혐의로 기소된 최윤길 전 성남시 의회 의장에게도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김 씨는 2012년 3월 최윤길 당시 성남시의회 의장에게 대장동 사업을 위한 성남도시개발공사 설립 조례안을 통과시켜달라고 청탁한 혐의를 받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때부터 대장동 소위 부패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렇게 중요한 뇌물을 주고 조례를 자기가 원하는 내용으로 바꿨는데 그게 죄가 아니다. 최윤길 의장은 전 의장이죠. 2014년 2월 주민들을 동원해 조례안 통과를 위한 시위를 주도하고 조례안에 반대하는 의원들이 퇴장한 사이 일사부재의 등 표결 원칙에 반해 조례안을 통과시킨 혐의를 받았죠. 물론 조례안을 통과시킨 대가로 돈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뇌물죄가 된 거죠. 앞서 1심 재판부는 김만배에게 징역 2년 6월, 최윤길에게 징역 4년 6월과 추징금 8,039만 원을 선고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고등법원에서 홀랑 엎어버렸습니다. 이재명 무죄에 이어 김만배 무죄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재명 무죄, 김만배 무죄, 이제 뭐 전부 다 줄줄이 무죄가 나오나요? 정진상도 무죄 나오나요? 그럼 김용만 억울하네요. 김용은 대법원에서 확정이 됐는데 그때하고 지금은 어떻게 달라졌죠? 그때는 이재명이 쪽을 못 썼는데 지금은 이재명 조금 있으면 대통령 돼서 그런 건가요? 참으로 사법부 헌재도 마찬가지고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1심 이거 할 필요 없잖아요. 그럼 고등법원부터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판사들 사이에서도 이렇게 판결이 갈린다면 이거 판결 이거 판사들 믿을 수 있습니까? 강신업TV입니다.